준열 오빠!
나른해진 오후 햇살 맞으며 내게 다가오는 바람에 난 아무도 몰래 하품 반면에 쉬는 작은 한숨 환상처럼 톡 튀는 하루의 시작. 달콤했던 아이스크림 그 속에 설레임 간직하면 미소 짓는 어린아이처럼 기분 좋은 표정에 어찌 몰라 뭔가 특별해진 오늘이 잔뜩 기대되잖아. 내 맘을 다 바람에 다 날려 아픈 기억을 다 맡겨 파란 하늘 바람아.
너무 즐겁고 기쁘고 오구 안녕. <laughs> 제 영화에 나오는 오구라는 강아지예요. 얘가 아주 어, 저희 세 명 뭐 별로로 만들 만큼 아주 하드 캐리한 캐, 캐릭터랍니다. 어, 뭔 소리야. <laughs> 아, 여러분들 저희 영화 어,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즐겨주시면 돼요. 되게 어, 아, 아무 생각 안 가지고 어, 두 시간 조금 안 되는 시간 어, 편히 즐겨주시면 좋겠고요. 또 그럴 만치로 또 편안하고 담담한 그런 이야기니까요. 그렇게 즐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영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틀 포레스트에서 류, 아, 류, 네. 리틀 포레스트에서 제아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진짜 어, 매번 이렇게 무대 인사할 때마다 많은 에너지를 받고 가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항상 감, 항상 너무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아, 옆에서 견제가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어, 까먹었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한번 해주세요. 네. 음, 지금 몇 시죠? 음, 네 시 반이니까요. 영화 끝나면은 무지무지하게 배고프실 거예요. 너무너무 맛있는 저녁 드시면서 저희 영화 얘기 많이 해주시면서 어, 그지고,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고민들 그리고 찾고 계신 해답들 영화 안에서 많은 많은, 어, 것들을 <laughs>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되게 덥네요, 여기가. 네. 봄이 왔다는 뜻이겠죠? 네. 좋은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숙 역 맡은 진기주입니다. 아, 준열 오빠 벌써 춘곤증 온 것 같고요. <laughs> 저는 정신 차리겠습니다. 아, 영화. <laughs> 마이크에 대고 웃어서 죄송합니다. 아, 너무 시끄러웠죠? 하지만 어, 영화는 되게 제 웃음, 마이크 웃음소리 대신 편안한 쉼 드릴 거고요. 어, 영화 재밌게 즐겨주시고 푹 마음껏 빠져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아직 안 보셔서 모르시겠지만 영화 보면 벼농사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 농사지은 쌀로 만든 라이스칩이에요. 이분들 드시라고 드리진 않았겠잖아요. 지금부터 가장 큰 환호성 지르시는 분들께 감독님께 박수를 직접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초등학교 연극 뮤지컬 수업을 했는데 거기 학생이 지금 저도 모르는 몰라 예, 온지 몰랐는데 딱 앉아 있더라고요. 지금 몇, 중학교 몇 학년? 고등학생이에요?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네, 육 학년 때 만났죠? 그러면 어, 어, 근데 똑같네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 정말 똑똑하고 어, 말 잘 듣는 진짜 어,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였는데 아무튼 너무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친구들도 만나는 좋은 영화입니다. 아시죠? 모르셔요? <laughs> 예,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주변에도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저희 영화 전체 관람가입니다. 모두가 다 함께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영화이니까 에스엔에스들 하시죠? 에스엔에스에도 많이 많이 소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독님과 주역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재미있게 보세요. 감사합니다.